자 군경력을 쌓은 벨리사리우스가 유스티니아누스의 원정이 동원돼서 아프리카로 파견됩니다. 아프리카에 있는 반달왕국을 조지기 위해서 파견된 거고 아트레키무에서 그 반달왕국의 주요한 주력군을 작살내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카르타고를 점령하고 반달왕국이 망하게 되죠. 상당히 그래서 의미 있는 전투입니다. 유명하지는 않지만. 서로마 제국이 멸망한 뒤 동로마 제국의 황제 유스티니아누스는 북부 아프리카에 있는 반달왕국을 침략할 계획이겠죠. 침략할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벨리사리우스 장군의 지휘 아래 로마 제국은 카르타고에서 도로로 16km 떨어진 아드데키움을 공격했습니다. 자 동로마군을 지휘해서 반달군을 잡는데 저 새끼들 기병 좀 봐라. general belisarius of the eastern roman empire has invaded north africa in the hope of reconquering the province Warned of an imminent attack, King Gelimer of the Vandal Kingdom has set his forces up at Ad Decimum. The two armies will meet on the Mediterranean coast. The, the Vandals, Vandals block the road ahead. Let us attack. 우리가 공기병이 요거 하나 있거든요? 얘들은... 초창 좀 있고 나머지는 공기병은 아니네 일단 짤짤이 한번 해봅시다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해봅시다 이게 의미가 있는 건지 잘 모르겠네. 기병을 어떻게 깨뜨려야 되나? 공기병이 좀더 많으면 우리 무대반정조가 공기병이면 제대로 그냥 보라색을 녹여버릴 텐데, 안녕하세요. <목소리> <목소리> 여기 마지막 역사적 전점입니다 마지막 역사적 전점 전혀 못 잡는데. 다시 하면 되니까. 잘안 되면. 우리가 이대로 그냥 돌격하면 개병에 우리 중보병이 다 착살 날 거예요. 창병이 우리가 주력이면 한번비벼올만 하겠는데 창병이 아니기 때문에 꼭시어보면 창병이 필요한 미션에서 창병을 안 주고 중보병이 필요한 미션에서 중보병을 안줘 결국 그럼 우리가 뭘 했나? 뭘한 거지? 아, 저 기병은 어떻게 잡나? 창병이니까 주죠. 창병이 필요하지, 창병이 필요 없진 않아요. 창병이 필요 없진 않은데, 문제가 지금 우리가 창병이 너무 적다는 거죠. 장병이 여기 얘기 얘는 장장병이라서 좀 다른데, 어딘데 이거? 어, 인마인마 인마 이거 아, 참 그러네. 옮겨 봅시다. 어떻게 다음 싸 봐야죠. 아니, 잘 모르겠다. 어떻게 할지 깔짝깔짝 거려 봅시다. 건. 저 제도 냉정한, 거좀 봐라. 절대 자기 들이 공격 을 먼저 해 오지 않 겠다.는 의지. 이렇게 해도 짤짤이를 해도 개병이 너무 많아요 아직 우리가 얘들만으로 저거를 다 잡을 수 있냐라고 난난 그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뭐 하다보면 방법이 있겠죠 뭐 반교안 새끼들. 정원설인이 안녕. 동로마하고 그다음에 그가 동로마하고 반달한국. 넌안 자고 뭐 합니까 지금 목요일인데. 아니요 에 아니요 에 그게 어그로가 끌리면 좋을 텐데 이게 잘 끌릴지 모르겠네. 그래도 이걸로 그럼 어떻게 끄냐? 네, 빨리 자요. 넌 내일 학교 가야 되잖아요. 학교 가야 되잖아요, 그죠? 빨리 자요. 애들은 자야지. 자, 자. 이 요건 이겼다 이겼다고 봐야 안 되겠나 자 디저라 길리미르. The 네. enemy general is dead, slain by our troops. His men will surely be discouraged when they hear of his fate. The blockade has been crushed. The Vandals have been swept aside. Onwards to Carthage, soldiers. 역사 전투를 다 하고 마무리를 칠 건데 방금 끝났네요. 생각보다 쉽네. 자 이걸로 아틀라토타로의 역사적 전투들도 전부 다 전설적 아니도록 깼고요. 순서대로 정리해 보자면은 그 사마라 전투 여기 363년 그 다음에 하드리아노폴리스 전투 그 다음에 프리디두스강 전투 그 다음 에 우투스강 전투 그 다음 에 카탈라우눔 전투. 그 다음에 카르타에나 해전, 그다음에 라벤더 전투, 수화송 전투, 달라 전투, 그리고 마지막으로 방금한 아들의 기운까지 이렇게 역사를 전투를 다 깨봤는데, 어 로마 2에 비하면은 좀더 쉬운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제가 아틸라를 로마 2보다 아틸라에 좀더 익숙해서 그럴지도 모르고 서로마로 뺑이친 것 때문에. 라벤나 이건 그거예요. 그오도아케르가 라벤나 공성했던 거. 라벤나의 전투라 그러는 게 여러가지가 있거든. 이거는 서론마 멸망, 멸망 직전이고요. 자, 아무튼 그 로마 2에 비해서는 좀 쉬웠다라고 생각이 들고 제가 좀 특히 로마 2에 가 뭐죠? 라피아 전투에서 좀 많이 고생을 했었잖아요. 그거 생각을 하면은 참 쉽게 쉽게 이번에 깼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했던 것 중에 느끼기에 제일 어려운 전투는 카탈라우눔 전투입니다. 카탈라우나 평원이라고 여긴 되있는데 요게 아이티우스가 클라비우스 아이티우스가 아텔라를 갈리아에서 이제 크게 이긴 전투인데 요 전투가 좀 어렵습니다. 그서고트족이 동맹으로 나오는데 그 서거트족을 서고트족이 이제 얼마나 전과를 올리는지가 사실을 운에 많이 의존하기 때문에 운빠르기 때문에 그게 어렵고 나머지는 뭐 그렇게 크게 또 어려운 전투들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예 네, 맞아요 맞아요 소고투놈들이 좀 힘들죠 소고투놈들이 많이 버텨줘야지 우리가 게임을 쉽게 할텐데 그렇지가 않아가지고 좀 그랬습니다 자 아무튼 요걸로 그래서 아틀라 토타로는 그랜드 캠페인도 다 했었고 그죠 최후의 로마인도 다 끝냈고 그 다음에 샤르마뉴웰 시대도 다 끝냈고 그리고 빌어먹을 역사적 전투까지 다 끝내서 어~ 요걸로 방송을 전부 다 완전히 종료하게 됐네요. 사실은 로마2를 제가 옛날에 다 끝냈었었는데 로마2가 그 부모, 부모님 안 계신 그 CA 새끼들이 또 DLC를 팔아서 먹으려고 산하 광국하고 새로운 캠핑하고그걸 팔아먹었기 때문에 결국 로마2는 또다 끝내지 않은 게 돼버렸네. 시발 그건 또 언제 하죠? 아이고 짜증이 납니다. 자, 아무튼 아틸라 투털은 여기서 끝. 뭐 정리하자면은요, 잠깐 정리드리자면은 어... 아틸라가 조금만 더 쉽고 조금만 더 가볍게 나왔어도 아마 인기가 훨씬 많았을 겁니다. 괜히 너무 많이 어렵고 무겁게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아틸라에 입문하는 것도 참 많이 힘들고 적응하는 것도 참 많이 힘들게 만들어놨어요. 그말고는더 드릴 말씀 없습니다. 업데이트가 없는 게 맞지 않을까요? 이거 나온 지몇 년이 됐는데 이걸 또 업데이트 한다고 그러냐. C 사장 새끼는 씨발 그 뭐예요? 자기 무덤, 자기 부모 무덤이나 파내 가지고 거기 구라리나 만지라 그러지. 프로 새끼들이 로마투에 DS를 내다니. 아, 짜증나네. 생각해 봐도. 그러니까 그게 쓰레기라는 거야. 이 사람들은 아틸라를 업데이트 안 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로마 2를 업데이트 하는 게 문제인 거야. 나온지 몇년된 게임이 그걸 DLC 팔겠다고 그걸 업데이트하는 게 말이 되냐 그게 신작을 내지. 여러분들의 그 호구 같은 자세 때문에 DLC를 계속 내는 거예요 호구들아. 자, 아무튼 말말 말 많으니까 짜증만 나네. 자, 여기까지 합시다. 이걸로 아티아, 아틸라 토타로는 방송이 전부 다 끝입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시 여러분, 감사드리고, 제 방송 유튜브에 달마시안 TV에서 다시 볼수 있습니다. 토타로, 토탈어, 토타로는 올해 말에 삼국지가 나온다 그러는데, 그거 나오면은 또 아마 사람들한테 화제가 좀 되겠네요, 그죠? 자, 방송 종료하겠습니다.